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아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 하갈의 어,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랑하는 아들 이스마엘 또 하갈을 쫓아냅니다. 여러분, 브엘세바라고 하는 그 넓고 광활한 사막 한복판에 떨어졌던 이 모자, 어머니 하갈과 아들 이스마엘 살아갈 길이 막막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풀 한 포기 없고 물 한 방울 없는 드라이한 죽음의 사막 한복판, 위에서는 불이 막 쏟아내리고 밑에서는 뜨거운 용광로 같은 불이 올라올 때에 호흡이 가능합니까? 얼마나 피곤했을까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여러분, 잠이, 잠자리가 온전치 못합니다. 밤에는 너무 춥습니다. 낮에는 너무 덥습니다. 물도 없습니다. 먹을 것도 부족합니다. 죽음의 공포가 엄습해 옵니다. 그러니까 아들 이삭이 막 방성대곡하는 것이, 아버지 울타리가 제거됐던 그 아들 이스마엘은 너무 두려웠던 것이에요. 이런 살, 이런 현장은 처음이었거든요. 너무 공포스럽고 너무 힘들어서 막 통곡하며 땅이 뒤집어지라 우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여러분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여러분 인생에 방성대곡할 그런 사건과 어떤 상황 앞에 부딪힐 때 여러분 하나님께 울부짖고 간구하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 기도를 들으실 겁니다. 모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겁니다. 사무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아 부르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부르는 거예요. 하갈아, 얼마나 위로가 됐을까요? 이번 상처가 치유되지 않았겠습니까? 무슨 일이냐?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새벽에 나와서 제단뿔 부여잡고 눈물로 부르짖고 기도하는 건 뭐냐? 농부가 씨앗을 심는 종자대로 심은 양만큼 거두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셔서 그대로 응답 결제하시고 역사와 이적을 나타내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너무 힘들어서 몸부림치고 탄식하고 절규할 때 하나님은 그 작은 자의 신음소리조차도 들으신다는 거예요. 눈에 눈물을 닦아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처방이 뭘까요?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하갈의 눈이 어두웠습니까? 생물학적 눈은 아주 밝았어요. 한국어로 표현하면 이 점 일 정도 됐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눈이 아니에요. 영적인 눈을 밝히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샘물을 보고, 여러분 보고라는 동사 보세요. 조금 전에도 눈을 뜨고 봤지만 안 보이던 그 샘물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얼마나 귀합니까? 하갈의 눈을 열어 샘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똑같은 장소입니다. 똑같은 하나님입니다. 똑같은 사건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눈을 열고 닫으신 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고 하늘세계가 보이게 하는 영적인 개안수술을 받은 사람하고 육의 눈만 반짝반짝 떠 있는 사람하고 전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직분을 받았다 할지라도 영계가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신령한 일을 깨달을 수 없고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새벽기도 하십시오. 이 말은 하루 종일 행복하게 유쾌하게 사십시오. 주님의 뜻을 이루며 승리하십시오. 그 말이거든. 못 알아듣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뭐냐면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임마누엘 한다는 것이죠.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할 수 없는 자가 되었더니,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서 이제 독립적으로 자기 인생을 멋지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스마엘은 불의한 씨앗이었지만 언약의 씨앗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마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고 할 수 없는 재능을 부어서 먹고 사는데 부족함이 없고 넉넉한 삶을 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깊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소외된 약자의 그 신음소리도 들으시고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고아와 과부, 탈북민들, 미혼모나 소년, 소녀 가장들, 홀부모 가정, 다문화 가정 등 역기능적 요소를 안고 힘들어하는, 정말 가슴 아파하고 상처 입어서 뒹굴고 있는 어두운 곳까지 하나님의 보살핌과 사랑은 동일하게 작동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어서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하나님의 보편적인 공의 또는 하나님의 자연적 공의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새벽을 시청하는 여러분, 여러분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온전하신 분이고 완벽하신 분이고 언약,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시고 그 말씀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마엘같이 불의한 씨앗, 이스마엘같이 깨어진 인생 가운데도, 이스마엘같이 광야로 내쫓긴 그 별볼일 없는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은 끝까지 보호하시고 하갈아 무슨 일이 있느냐 두려워 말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안개 같은 우리 인생에 어떤 상황이 벌어져도 낙심하지 말고 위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될 때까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처분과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는 믿음의 지혜를 가지고 인내하는 오래 참음의 덕목을 가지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광야에서 샘물이 열려서 아, 하나님이 여기 계셨구나, 하나님이 또 허락하셨구나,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의 승리를 어, 경험하고 고백하는 위대한 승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인생 내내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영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축복의 샘물을, 희망의 샘물을, 감격의 샘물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영적인 눈을 개안 수술해 주셔서 생물학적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영의 귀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샘물에서 가죽부대에 물을 퍼다 마음껏 먹고 마시고 미래를 어, 바라보며 희망을 설계하는 위대한 창조적 생산적인 삶을 살아내는 우리 교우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수많은 사건과 사람들을 만날지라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영안이 열리고 영계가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주 믿음으로 힘찬 전진을 하는 말씀에 합당한 언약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막 가운데서도 넉넉히 보호하시고 함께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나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